시편 100편 4절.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00편 4절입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한 가지 질문이 떠올랐습니다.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을까요? 혹시 원망과 불평의 마음으로 또는 절망과 체념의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하나님께 나아가는 올바른 자세, 바로 감사와 찬송의 마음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며칠 전 저는 한 카페에서 흥미로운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한 젊은 여성이 친구와 함께 앉아 있었는데 계속해서 불평만 쏟아내고 있었습니다. 회사 상사는 맨날 화만 내고 월급은 적고 집값은 계속 오르고 남자친구는 연락도 안 하고 정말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야. 그런데 잠시 후 그 여성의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어머니로부터 온 전화였습니다. 딸아, 점심 먹었니? 엄마가 반찬 만들어서 냉장고에 넣어뒀으니까 꼭 챙겨 먹어. 전화를 끊은 후에도 그 여성은 여전히 불만에 차 있었습니다. 어머니의 사랑이나 따뜻한 집이 있다는 것, 일자리가 있다는 것, 친구와 함께 카페에서 여유롭게 커피를 마실 수 있다는 것, 이 모든 것들은 보지 못한 채 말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 아닐까요? 우리는 종종 가지지 못한 것에 집중하느라 이미 가지고 있는 축복들을 놓치고 살아갑니다. 작년 이맘때 우리 교회 김영수 집사님께 큰 시련이 찾아왔습니다. 30년간 다니던 회사에서 구조조정으로 인해 갑작스럽게 퇴직하게 되었습니다. 55세의 나이에 갑자기 직장을 잃게 된 것입니다. 처음 몇 달은 정말 힘들었습니다. 자존심도 상했고 경제적 불안감도 컸습니다. 집사님은 밤잠을 이루지 못했고 가족들 앞에서도 짜증을 자주 냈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왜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까? 30년간 성실히 일했는데, 하나님께서도 성실히 교회 섬겼는데 왜 이런 시련을 주십니까? 그런 집사님이 어느 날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분의 표정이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목사님, 저는 지금까지 잘못 생각하고 있었어요. 30년간 건강하게 일할 수 있었던 것, 그동안 가족들을 부양할 수 있었던 것, 아이들을 대학까지 보낼 수 있었던 것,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는데 저는 그것을 당연하게 생각하고 있었어요. 집사님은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번 일을 통해서 아내의 소중함도 다시 깨달았어요.
아내가 얼마나 저를 사랑하고 지지해 주는지, 아이들이 얼마나 저를 믿고 따르는지, 또 교회 성도들이 얼마나 따뜻하게 도와주시는지도 알게 되었어요. 집사님의 이런 고백을 들으면서 저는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상황은 달라지지 않았지만 관점이 완전히 바뀐 것입니다. 불평에서 감사로, 원망에서 찬송으로 마음이 변화된 것입니다. 그 후 집사님은 새로운 일자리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나이가 많아서 쉽지 않았지만 감사의 마음으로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리고 몇 달 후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예전보다 더 좋은 조건의 일자리를 얻게 된 것입니다. 목사님, 하나님께서 저에게 더 좋은 것을 준비해 두셨던 것 같아요. 만약 예전 직장에 그대로 있었다면 이런 기회는 없었을 거예요. 또 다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우리 교회 박미영 권사님의 이야기입니다. 권사님은 몇 년 전 갑작스럽게 유방암 진단을 받았습니다. 가족들은 모두 충격에 빠졌고 권사님 자신도 앞이 캄캄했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왜 이런 병을 주셨습니까? 저는 죽기 싫어요. 아직 해야 할 일이 너무 많아요. 하지만 치료 과정에서 권사님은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병원에서 만난 다른 환자들을 보면서 자신보다 더 어려운 상황에 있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특히 어린 아이들이 암과 싸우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자신이 얼마나 많은 축복을 받고 살아왔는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주님, 저는 지금까지 50년 넘게 건강하게 살았습니다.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할 수 있었고 하나님을 믿고 교회에서 섬길 수 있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감사한 일들이었습니다. 권사님은 치료받는 동안 매일 감사 일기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작은 것이라도 감사할 것을 찾아서 적었습니다. 오늘 구토가 심했지만 간병해주는 딸이 있어서 감사합니다. 머리가 많이 빠졌지만 좋은 가발을 쓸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몸이 아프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믿음이 있어서 감사합니다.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감사를 표현할수록 마음의 평안이 찾아왔고 치료에 대한 의지도 강해졌습니다. 의료진들도 권사님의 긍정적인 태도에 감탄했습니다. 그리고 1년 후 완전히 회복된 권사님은 이제 같은 병을 앓고 있는 환자들을 돌보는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목사님, 저는 이제 알았어요. 이 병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이었어요. 저를 통해 다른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이었던 거예요. 고등학생인 이수민 양의 이야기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수민이는 평소에 불평이 많은 아이였습니다.
엄마가 해주는 반찬은 맛없어요. 우리 집은 왜 이렇게 작아요? 친구들은 다 좋은 옷 입는데 저는 왜 이런 옷만 입어야 해요? 그런 수민이가 교회 여름 수련회에서 필리핀 선교지 영상을 보게 되었습니다. 가난한 동네의 아이들이 하루 한 끼도 제대로 먹지 못하면서도 웃고 있는 모습, 헌 옷을 입고도 기뻐하는 모습을 보면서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수련회에서 돌아온 수민이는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엄마, 죄송해요. 그동안 너무 투정만 부렸네요. 매일 맛있는 밥 해주시고 따뜻한 집에서 잘 수 있게 해주시고 학교도 보내주시고 정말 감사해요. 수민이는 그날부터 매일 저녁 가족들과 함께 감사 인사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친구들과 즐겁게 놀 수 있어서 감사해요. 수학 시험에서 좋은 점수 받을 수 있어서 감사해요. 비가 와서 시원해서 감사해요. 처음에는 가족들이 어색해했지만 점차 함께 동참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가족들 사이의 대화가 늘어났고 서로에 대한 배려도 깊어졌습니다. 수민이 아버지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목사님, 우리 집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예전에는 불평불만이 가득했는데 이제는 감사와 기쁨이 넘쳐나요. 그렇다면 성경은 감사에 대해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을까요? 첫째, 감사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라고 했습니다. 감사는 선택사항이 아니라 하나님께 나아가는 필수 요소입니다. 마치 열쇠가 있어야 문을 열 수 있듯이 감사가 있어야 하나님께 올바르게 나아갈 수 있습니다. 둘째, 감사는 찬송으로 이어집니다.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라고 했습니다. 진정한 감사는 자연스럽게 찬양으로 표현됩니다. 억지로 하는 찬양이 아니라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찬양 말입니다. 셋째, 감사는 하나님의 이름을 송축하는 것입니다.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라고 했습니다. 감사는 단순히 개인적인 기분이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이 생깁니다. 모든 상황이 감사할 만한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정말 어려운 상황에서도 감사해야 하는 건가요? 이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우리 교회 최영철 장로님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장로님은 작년에 큰 사업 실패를 경험했습니다.
20년간 키워온 사업이 하루아침에 무너진 것입니다. 직원들에게 임금도 제대로 주지 못하게 되었고 개인적으로도 큰 빚을 지게 되었습니다. 목사님, 정말 막막해요. 어떻게 이 상황에서 감사할 수 있겠어요? 그런 장로님에게 저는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장로님, 우리는 상황 자체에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 속에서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입니다. 또한 어려움을 통해 배우게 되는 교훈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통해 이루어질 하나님의 선한 계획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몇 달 후 장로님은 이렇게 고백하셨습니다. 목사님, 저는 이번 일을 통해 정말 많은 것을 배웠어요. 사업이 잘 될 때는 교만했었는데 이제는 겸손해졌어요. 돈이 많을 때는 사람들을 무시했었는데 이제는 모든 사람을 소중하게 여기게 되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게 되었어요. 장로님은 현재 작은 가게를 운영하고 계십니다. 예전보다 수입은 줄었지만 마음은 더욱 평안하다고 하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감사의 삶을 실천할 수 있을까요? 첫째, 감사 일기를 써보시기 바랍니다. 매일 잠자리에 들기 전에 그날 있었던 감사한 일 세 가지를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처음에는 어려울 수 있지만 계속하다 보면 감사할 일들이 점점 많이 보이게 됩니다. 둘째, 감사 표현을 습관화하시기 바랍니다. 가족들에게, 동료들에게, 이웃들에게 감사의 말을 자주 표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라는 말이 우리의 입에서 자연스럽게 나오도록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셋째, 어려운 상황에서도 감사의 관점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문제 자체보다는 그 문제를 통해 배울 수 있는 것, 그리고 그 문제 속에서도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하는 사람들 주변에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납니다. 첫째, 인간관계가 좋아집니다. 감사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들에게 기쁨을 줍니다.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그런 사람과 함께 있고 싶어 합니다. 둘째, 건강이 좋아집니다. 의학적으로도 감사하는 사람들이 스트레스를 덜 받고 면역력이 더 강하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셋째, 기회가 많아집니다. 감사하는 사람은 긍정적인 에너지를 발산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좋은 기회를 제공하고 싶어 합니다. 넷째, 영적인 성장이 일어납니다. 감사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들어줍니다. 감사는 개인적인 것이기도 하지만 공동체적인 것이기도 합니다. 우리 교회가 감사의 공동체가 될 때 더욱 큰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지난주 우리 교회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한 성도가 갑작스럽게 입원하게 되었는데 교회 성도들이 자발적으로 병문안을 가고 기도해주고 실제적인 도움을 주었습니다. 그 성도는 퇴원 후 이렇게 간증했습니다. 저는 병원에 있으면서 두 가지를 깨달았어요. 하나는 건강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또 하나는 교회 가족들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였어요. 정말 감사했어요. 이처럼 우리가 서로에게 감사를 표현하고 함께 하나님께 감사할 때 우리 교회는 더욱 아름다운 공동체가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들으시면서 여러분의 마음은 어떠십니까? 혹시 지금까지 불평과 원망에 익숙해져 있지는 않으셨습니까? 가지지 못한 것에만 집중하느라 이미 가지고 있는 축복들을 놓치고 있지는 않으셨습니까? 오늘부터 우리의 삶을 감사의 관점으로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작은 것부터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하나님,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밥을 먹을 때, 하나님, 맛있는 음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족을 볼 때, 하나님, 사랑하는 가족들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작은 감사들이 모여서 우리의 삶을 완전히 바꿀 것입니다. 그리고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는 우리가 받은 축복에 대한 응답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더 큰 축복을 부르는 통로이기도 합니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이 말씀이 우리 모두의 인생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님의 귀한 말씀을 통해 감사의 중요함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들은 너무 자주 불평하고 원망했습니다. 가지지 못한 것들에만 집중하느라 이미 주신 무수한 축복들을 당연하게 여겼습니다. 이런 저희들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오늘부터 저희의 마음과 입술이 감사로 가득하게 해 주시옵소서. 작은 것에서부터 감사할 수 있는 눈을 열어주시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주님의 선하신 뜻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특별히 지금 어려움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도와주시옵소서. 실직으로 고민하는 성도들에게는 새로운 기회를 주시고 병으로 고생하는 성도들에게는 치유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가정의 문제로 힘들어하는 성도들에게는 화목의 은혜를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저희가 어떤 상황에서든 주님께 감사할 수 있는 성숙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저희의 감사가 주님께 영광이 되게 하시고 저희의 찬송이 주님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리게 하시옵소서. 저희 교회가 감사와 찬송이 넘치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서로에게 감사를 표현하고 함께 주님께 감사하며 세상 사람들에게도 감사의 모본이 되는 교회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감사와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드립니다. 아멘.